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금요일은 모르면 평생을 후회할 이차전지 대형 호재 딱 한 가지, 이때까지 버티면 큰 돈 법니다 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어, 방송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뭐 많은 분들이 오랜만에 이 테슬라가 십 퍼센트 넘게 급등을 하면서 굉장히 좀 이 이차전지를 보유하신 분들에게는 좀 기분 좋은 하루가 되는 게 아닌가 좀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오늘은 이 과연 테슬라라는 종목과 함께 이차전지발 모멘텀과 함께 과연 시장에 나와줄 호재가 또 무엇이 있을지, 어, 있을지, 그리고 이 호재에 있어서 과연 우리가 언제까지 조금 더 이 이차전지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 수혜주 섹터들을 기다린다면 시세 차익을 노려볼 수 있을지에 대한 방송을 좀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많은 분들이 오해, 아, 오해는 사실은 아니고요. 뭐 틀린 말은 아니에요. 오늘 이제 테슬라가 이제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이 테슬라의 상승을 지금 시장에서는 무엇으로 바라보고 있냐고 하면은 뭐 이 분기에 차량 인도량이 예상치 상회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뭐예요? 이 차량에 대한 인도량, 인도량 예상치 상회라는 거는 이 그만큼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둔화가 되었던 게 다시금 올라오고 있다, 어, 라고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분명히 뭐, 어, 틀린 말은 아니다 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해당 부분이 분명히, 어, 여기에 있어서 호재로도 작용하는 것도 맞다라고 저는 분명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만 제가 보는 이 이차전지에 있어서 본격적인 호재는 뭐다? 이, 이 차량 인도량 예상치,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아니라 바로 이제 저는 이거 뭐다? <clears throat> 미 대선. 미 대선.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과 이제 트럼프 전 대통령이 티비 토론을 하고 났는데 뭐한다? 지지율이 바이든 대통령이 쭉 떨어졌대요. 그러니까 트럼프 현 대, 전 대통령의 지지율이 지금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지지율 격차가 모든 경합주에서 차이가 나기 시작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민주당 내에서도 후보를 사퇴해야 된다는 응답이 사십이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로 올라가고 있고, 그렇다고 해서 후보를 사퇴를 안 해도 된다는 것도 아니고 뭐다? 그냥 유지해야 된다가 확 줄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지금 이제 뭐 이 민주당 내에서도 이 바이든 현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굉장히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는 거 우리가 확인해 볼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시장에서 뭐다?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이 올라가는 게 저는 오히려 호재다라고 좀 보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지금 이 유권자, 미국에서 유권자 칠십 퍼센트는 이미 칠십 퍼센트는 이미 누구를 뽑을지, 이 둘이라고 하면은 누굴 뽑을지 확정했다라고 이미 이 발-, 어, 이야기를 할 만큼 지금 거의 트럼프 현 대-, 전 대통령이 지금 뭐 이런 이 지지율을 가져간다라고 하면은 저는 당선되는 건 기정사실이라고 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사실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은 많은 분들이 강태공이 미친놈인가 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왜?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트럼프 뭐예요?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하, 당선하게 된다고 하면은 전기차세 공제 등 뭐예요? 보조금 백, 아, 오백십조 원이 위험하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트럼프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이제 화석연료, 그러니까 석유를, 석유로서 이제 내연기관 차량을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이 더 좋지, 굳이 친환경에 대해서는 굉장히 부정적인 사람 중에 하나가 누구다? 트럼프 전 대통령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전기차 관련돼 있어서 굉장히 문제가 더 클 수밖에 없다. 이차 전지주가 올라가려고 하면은, 전기차 관련돼 있는 수혜주가 올라가려고 하면은 바이든 현 대통령이 유지가 돼야 된다는 사람들이 좀 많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분명히 기억하셔야 되는 게, 바이든 현 대통령이 일단 첫 번째, 바이든 현 대통령이 지금 있는 시, 이 시점에도 뭐하고 있다? 이차 전지주는 무너지고 있다. 어, 무너지고 있어요. 그렇다는 건 사실 바이든 현 대통령이 다시 계속해서 이제 재선돼가지고 계속해서 이어간다 하더라도 이차 전지주가 다이렉트로 엄청나게 멋있는 이런 상승이 나와줄까 생각하지 않고 있고요. 자, 두 번째는 또 뭐다? 자, 블룸버그의 분석인데 트럼프 전 대통령은 뭐 할 확률이 높다? 그러니까 전기차 지원을 미국산 구매 지원으로 대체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이게 무조건적인 악재로 여겨질 수 있어요. 악재로. 근데 우리는 단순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나라 이차 전지주들은, 이차 전지주들은 뭐 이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라, 이 기대감도 있겠지만 결국 뭐다? 이 테슬라라는 기업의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상승하는 거다라고 보는 거겠죠. 물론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미국산 구매 지원으로 대체할 가능성이라고 하면은 그냥 간단해요. 미국에 공장만 만들면 돼요. 공장만 만들고 거기서 이제 테슬라로 고-, 공급을 하고 그 테슬라의 뭐다? 실적이 증가하면 이게 또 뭐가 된다? 우리나라 이차 전지주들이 또 실적 증가 모멘텀으로서 주가 올라가는 상승 탄력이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도 보면 알겠지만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과연 테슬라라는 기업이 테슬라라는 기업이 뭐 하느냐? 이 미국에다 공장을 짓냐 안 짓냐가 가장 큰 거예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 트럼프 전 대통령의 가장 큰 정책이 뭐냐고 하면은 중국을 탈중국하겠다. 리쇼어링이에요. 리쇼어링. 그러니까 리쇼어링은 말 그대로 뭐예요? 이 외국으로 나가 있는, 해외에 나가 있는 기업들을 뭐 하겠다? 해외에 나가 있는 기업들을 국내로 불러들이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트럼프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일자리 창출을 목적으로서 일자리를 미국이 뭐하러 이 우리 미국 기업이 우리나라가 해외에 가가지고 우리나라 일자리 없게 만드냐, 너희 돌아와라, 막 그러니까 이런 분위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든 이 리쇼어링에 대해서 진심인 인분이 누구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에요. 근데 여기서 뭐 한다고 합니까? 탈중국을 하겠다고 하죠. 여러분들 알다시피 중국으로서 이 제일 많이 가는 게 누구다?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테슬라가 지금 자꾸 뭐 합니까? 기가 팩토리 뭐 이런 거 하면서 중국으로서 이런 공장, 뭐 중국뿐만 아니라 뭐 인도라든지 지속적으로 뭐 하고 있습니까? 공장을 짓는 이유가 사실은 뭐 인건비라든지 이제 테슬라가 앞으로 이제 저가, 저가 전기차를 생산하기 위해서 사실은 외부로 많이 나가고 있죠. 근데 이 탈중국 이거를 지금 리쇼어링을 트럼프 대통령이, 전 대통령이 만약에 당선돼 가지고 지속적으로 이거를 강력하게 밀고 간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 테슬라 같은 경우도 어쩔 수 없어요. 다시 한번 모아야 된다. 그냥 다시 그냥 미국에 들어와야 됩니다. 미국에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역시나 뭐 한다. 음? 이 역시나 이제 미국에서의 이런 전기차 판매량 이런 것들 지속적으로 이슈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테슬라가 미국으로 들어온다고 하면 아까 지금 뭐라고 했어요? 지금 트럼프 같은 경우는 아까 뭐 한다? 이 아이알에이에 대한 모든 것들을 미국 쪽으로 다 밀어넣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했잖아요. 그럼 테슬라가 어영부영 어지로 들어온다라고 하면 어찌됐든 이 세액에 대한 혜택이라든지 모든 지원 혜택을 테슬라가 독점하게 됐을 경우 테슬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사실 호재로 볼 수 있다라는 거겠죠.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지금 테슬라 입장에서는 어 뭐 들어올 것인가 말 것인가 이게 중요한 건데, 저는 이것도 사실은 들어올 확률이 또 높다라고 보는 게 뭐냐고 하면은 이런 내용. 자, 지금 이제 미 대선이 진행되니까 뭐라고 합니까? 트럼프 눈에 들자려, 들자. 공화당의 부통령 후보 슈퍼 리치 후광이 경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슈퍼 리치 후광 경쟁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누가 더 뒤에 돈을 많이 끌어모으고 있느냐. 그래서 실질적으로 트럼프의 부통령 오디션이라고 지금 이야기할 만큼 사실 이게 말도 안 되는, 진짜 이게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되는 거긴 한데 어쨌든 진짜 사실이래요. 정치 자금을 얼마나 모금하는지 이 능력이 부통령으로서의 낙점 포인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가 문제가 되냐고 하면은 기존의 머스크, 머스크와 트럼프는 사실 사이가 안 좋아야 정상이에요. 어, 안 좋아야 정상입니다. 근데 최근에 뭐까지 나오고 있습니까?
자, 아까 얘기했죠. 부통령이 되기 위한 거물을 모으는 이 오디션이라고요. 그러니까 카지노 업계의 거물이었던 윈이라는 사람이 뭐예요? 트럼프 전 대통령과 친분이 굉장히 두텁습니다. 그러니까 어딜 가요? 윈은 일론 머스크를 포함한 테슬라 최고 경영자들을 포함한 이 인맥을 활용한 거죠. 아무나 가진 않겠죠. 인맥을 활용해가지고 뭐하고 있다? 적극적으로 트럼프 전 대통령을 도와야 된다라고 하면서 일론 머스크에게 몰래 몰래, 아, 몰래는 아니지. 뭐 저 정도 몰래는 아니죠. 어, 머스크에게 계속해서 찾아가는 어, 그런 내용들, 어, 이런 것들 투자해야 된다. 그렇다고 해서 머스크가 하냐 안 하냐, 이게 사실 중요한 건데 사실 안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지속적으로 시장에 나오는 게 뭐가 나오기 시작하냐고 하면은 테슬라의 이유 없는 상승이라 했죠. 왜 상승하느냐를 봤을 때 트럼프와 친분 덕분이다 라는 이야기가 슬금슬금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공화당 대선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지지 기반을 확대하고 있는데 이것이 뭐다? 테슬라 주가를 끌어올리는 요인이다. 그래서 블룸버그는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트럼프 전 대통령과 정기적으로 전화통화를 하며 밀접한 관계를 갑자기 유지하고 있대요. 그러면서 테슬라가 주주총회에서는 뭐까지 언급합니까? 트럼프 전 대통령이 특별한 이유 없이 연락을 한다고 말하면서 갑자기 친분을 과시해요. 어, 그렇게 친분도 없던 사람이 갑자기 친분, 평생에 대해서 이 테슬라를 잡으려고 전기차가 자꾸 죽이기 나서던 트럼프와 갑자기 엄청난 친분을 과시하기 시작합니다. 뭐가, 뭐 하기 시작하면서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런 윈이란 인물이 테슬라 머스크에게 어, 트럼프 전 대통령 도와야 된다, 지지해야 된다 지원 요청을 하고 나서, 음, 그러고 나서 그럼 결국 뭐예요? 이게 지금 우리는 백 퍼센트다 라고 확신은 못하죠. 하지만 비밀리에, 비밀리에 테슬라는, 머스크는 분명히 트럼프를 지지하고 있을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럼 테슬라 입장에서 머스크가, 머스크가 트럼프 대통령을, 현 전 대통령을 지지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혜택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혜택. 그럼 앞선에 나왔던 뭐가 되는 확률이 크다? 탈중국, 탈중국해서 만약에 머스크를, 어, 테슬라를 미국으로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대한 아까 얘기했다시피 오백십이조에 달하는 모든 혜택을 여기다 줄 수도 있는 거고, 음, 이게 아니라 하더라도 트럼프 입장에서는 지속적인 미국 기업에 대해서 더 많은 혜택을 주는 만큼 뭐가 됐던 밀어주는 확률이 크다는 거겠죠. 그럼 테슬라가 뭐 할 수밖에 없어요?
그 머스크, 아니 머스크가 아니죠. 트럼프 전 대통령이 만약에 당선이 기정사실화가 될수록 테슬라는 뭐가 된다? 어깨뽕이 올라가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게 굉장히 크고, 이 테슬라의 주가가 올라가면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뭐다? 이차전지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대형주에는 악재가 될 수도 있겠죠. 대형주에는. 근데 이 테슬라 자체 부품을 공급한다든지 그런 기업들, 이차전지 관련되어 있는 반사이익의 수혜주들은 뭐가 될 수밖에 없다? 잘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차전지가 사실상 이 머스크의, 아 머스크가 아니죠. 트럼프 전 대통령의 지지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엄청난 호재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아니라 하더라도 여러분 아시다시피 테슬라 같은 경우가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호재, 금리 인하가 되면 테슬라도 올라갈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근데 이 트럼프의 지지율이 참 재밌는 게 뭐냐고 하면은 예전에도 얘기했습니다. 트럼프가 당선된다고 하면은 미 연준은 독립성을 잃을 것이고요. 이 금리 인하라고, 왜냐면 경기 부양해야 되니까 금리가 인상, 이 고금리 정책을 계속해서 잡으면은 굉장히 어, 경기가 살아나기 힘들어요. 사람들이 돈을 안 쓰니까. 그러니까 경기를 잡기 자꾸 뭐예요? 금리를 건드리려고. 전에 이 전 트럼프 대통령 당, 어, 대통령 시절에도 뭐였어요? 이 파월이라든지 연준의 압박을 굉장히 많이 가했습니다. 금리 내리라고. 어, 이 우리 코로나 그때 전에 금리 좀 올라갈 때 그렇게 직접적으로 압박을 가하는 만큼 이번에도 뭐예요? 가할 확률이 높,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지금 지지율이 방금 얘기했다시피 높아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니까 뭐합니까? 파월이 갑자기, 어, 파월이 갑자기 끝까지 이번 연도에는 금리 인하 없을 거다 라고 했던 파월이 갑자기 뭐한다? 비둘기적 발언. 물론 금리 인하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 인플레이션이 뭐하고 있다? 어, 둔화가 되고 있는 조짐이 보이고 인플레이션이 안정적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다. 조금만 더 지켜보면은 금리 인하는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어쨌든 뭐한다? 인플레이션이란 부분에 있어서는 긍정적이다라고 하면서 갑자기 비둘기적 발언으로 바뀌죠. 또 이번 연도에 지금 인플레이션 아직 안 잡혔다. 분명히 지번, 저, 어, 저번까지만 해도 인플레이션 안 잡혔으니까 금리 인하 기대 이번 연도 꿈도 꾸지 말했던 파월이 아, 인플레이션이 이 정도면 지금 많이 둔화가 되고 있고 보여지는 게 있고 아직 금리 인하를 확, 자기도 이제 자존심 싸움이죠. 금리 인하를 확정하기는 어렵지만 이런 흐름으로 가면은 금리 인하도 가능하다. 이제 트럼프 전 대통령 지지율 더 올라가면 이러다 금리 인하 하겠다까지 나오겠죠. 그러다가 뭐예요? 진짜 구월 달에 금리 인하를 때려버려. 바로 그냥 증시 급반등하면서 테슬라라든지 엔비디아라든지 쭉쭉쭉 급등하겠죠. 그럼 뭐 될 수밖에 없어요? 이차전지 엄청난 호재가 될 수밖에 없다. 어, 분명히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차전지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 여러분들 좀 길게 보시면 좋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자, 모두들 안녕.